同学们大家好. 여러분, 이제는 삼십칠 강이 되겠습니다. 삼십칠 장 给颜色看. 이건 무슨 해석을 제가 좀 해보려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다음번에 할 때는 좀 더 잘 만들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颜色, 颜色는 색깔입니다. 컬러. 여기 脸色라고 썼습니다. 얼굴색이에요. 脸色. 이건 颜色 컬러. 예. 아, 그 다음에요. 아, 얼굴색, 안색 그랬고요. 자, 요 뜻은요. 너 한번 맛 좀 보여줘. 이런 얘기입니다. 어, 혼 좀 내줘. 뭐 이런 식으로요. 따끔한 맛을 보여줘. 이런 얘기에 해당이 되겠고요. 밑에 보십니다. 对这样的人, 对 누구누구에게한테 이런 사람에게는 이런 놈이죠. 놈에게는 마땅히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된다. 그렇죠? 给,给点颜色看 맛을, 호된 맛을 좀 보여줘야 된다. 再不再发生那样的事. 어, 그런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어, 어, 호된 맛을 보여줘야 된다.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런 말이 됩니다. 예, 요, 어, 두 가지 설명을 됩니다. 하나는 给하고 이렇게 颜色看이라고 하는 말이 분리되어 있을 때, 이럴 때는 에, 이합사라고 해서요. 요 가운데 뭐가 들어가는데 그런 경우를 이야기가 하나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不再发生了 요 뒤에 부분들은 그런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이라고 하는 어떤 수식어적인 겁니다. 그래서 뒤에 있다 해서 후치 수식어가 되겠습니다. 다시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호된 맛을 좀 보여줘야 한다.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. 같이 읽으십니다. 给颜色看，对这样的人应该给点颜色看，应该给点颜色看，不再发生那样的事了。 다시 한번요. 네. 对这样的人应该给点颜色看，不再发生那样的事了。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